시편 일 편 일 절입니다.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. 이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사람 마음은 뭘로 만든지도 모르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은 사람은 그 마음에다가 행복한 걸 담기를 원합니다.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걸 담기를 원합니다. 에, 쟤들이 <laughs> 저는 이렇게 즐거운 일이 뭐냐면 손자들이 미국에 있는데 저 항주, 선욱이, 선영이, 선일이 있는데 제일 막내가 돼지입니다. 별명 돼지인데 지난해 아, 아 재작년에 재작년에 올 때 걔가 나보다 키가 작았는데 한국에 있는 또 나보다 키가 커졌어요. <laughs> 그런데 지금 얼마나 키가 컸는지 모르겠지만 나보다 훨씬 커진 것 같습니다. 손자들이 잘 먹어서 키도 많이 크고 또 교회 안에 있고 신앙 안에 있기 때문에 이번에 큰 손자는 영화 그 저 뭐야 부활절 다큐 만들 때 부활절 그 영화 만들 때 군병으로 <laughs> 활동을 했고 이렇게 키가 커져서 그다음에 손녀도 한 번 나왔다고 해서 자세히 못 봤는데 우리 가정이 즐거운 가정입니다. 그래서 생각만 해도 기쁘고 즐겁고 그렇습니다. 그러나 어떨 때는 우리 마음에 또 어둠이 근심이 내 마음을 덮을 때가 있는데 만일에 악인의 꾀를 쫓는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어둡겠어요. 죄인의 길에 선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다면 어떡하겠습니까? 근데 오직 여호와 율법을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랬는데 어떤 형편에 있어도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하나님 우리를 모든 형편을 건져내실 수 있고 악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행복한 자가 되는 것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. 저는 사도행전을 참 좋아하는 책 가운데 하나인데 예, 오늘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 체포되는 그런 이야기를 읽는데 바울이 가이사랴에 갔을 때 가이사랴에서 전도자 빌립의 네 딸들이 예언했는데 그 한 예언자 아가보 예언자가 와서 바울의 띠를 가지고 그 수족을 결박하고 하는 말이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에서 이 띠인 자를 결박해 이방인을 보낸다. 그 이야기를 듣고 모두 울면서 바울은 로마에 들어가지, 아, 저 예루살렘 들어가지 막 간곡하게 부탁을 했어요. 바울은 뭐 너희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. 난 예루살렘 결박을 받을 뻔 죽을 것도 각오했노라 하면서 이제 그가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가서 복음 전할 그걸 이제 죄인은 못할 거 미리 바울은 알고 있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바울은 예루살렘 결박을 당하고 뭐 어려움 당하고 감옥 가고 한다고 해서 죽는 게 아니고 결국 그렇게 해서 죄수가 돼 로마에 가게 되고 로마에서 복음이 증거돼서 예수님의 복음이 전 세계로 이제 전파됐는데 로마의 복음이 들어가면서 러시아로부터 다음에 저 뭐 영국, 프랑스, 이태리, 뭐 독일, 유럽 전체의 나라에 복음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러시아 가보면 뭐 아주 기독교 역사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고 아, 그런 걸 발견할 수 있죠. 마침 공산주의에 와서 또 좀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에 넘치는데 바울이 로마에 가는 걸 바울은 기쁨으로 당했습니다. 풍랑도로 결박도 당하고 그 다음에 독사에게 물리기도 하고 구원의 여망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아니까 바울은 로마에 간다. 그리고 로마서 일 장에 바울이 뭐라 내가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 원한다 그랬는데 그것이 이제 그 이루어지는 게 로마의 여행이었습니다. 물론 그게 예루살렘에서 잡혀가지고 성 밖에 끄지 막 돌로 치려고 하니까 천부장이 나한테 구원해주고, 아 이러다 바울 죽는 거 아닌가 아닌가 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안 하시죠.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그 내가 막 잡혀가 감옥 가고 그게 아니고 예루살렘 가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로마에서 이태리로 독일로 다음에 불란서로 뭐 영국으로 러시아로 전 세계 복음이 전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 거 볼 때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.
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약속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 하나님 내 마음 안에서 어떤 슬픔도 어떤 고통도 어떤 염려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만큼 복된 일은 없다고 우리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 속지 아니하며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자리에 앉 죄인의 자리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. 죄송합니다. 제가 말 못해가지고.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복 있는 사람 마음은 어떤 문제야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면 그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염려를 근심을 두려움을 이기게 하고 밝고 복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 미운 마음도 있을 수 없고 엄난한 마음도 자리 잡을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 내 마음에 자리를 잡았을 때 어떤 근심도 어떤 두려움도 내 마음 있을 곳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복된 사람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특히 죄 사함을 받고 복을 복음 전할 걸 의논하고 계획하고 너무 복된데, 그래서 어둡게 어둡게 살다가 약 육십 년 전, 이제 내년이 육십 년째 되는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. 그때부터 지난 육십 년 가까이 지난 동안에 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어둠을 물리치시고 기쁘고 복된 삶을 살게 해주셨습니다. 여러분 마음이 행복하면 여러분 전체 행복하고 여러분 마음이 슬프면 다 슬픈데 하나님 여러분 마음 안에 계셔서 모든 어둠 물리치고 밝고 기쁨 속에 살 수 있는 사람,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. 감사합니다.